여러분 안녕하세요. 본가에 제 방이 아직 정리가 덜 돼가지고 집에서 좀 정돈된 상태로 앞으로 영상 업로드를 좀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신상향수가 지금 마구마구 쏟아지고 있잖아요. 앞에서 영상 소개해드리지 못한 것 중에서 몇 가지 또 추려서 제가 간단하게 영상을 한번 소개해볼까 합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크리드예요. 외국 사이트인데 베이스노트라고 그 사이트에 자주 들어가는 편이거든요. 어벤투스 압솔루 제품을 보다가 제품에 대한 소식을 봤어요. 바로 Queen of Silk라는 제품입니다. 2월인가 3월 출시 예정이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 아이리스 향조가 두드러지는 그런 제품이라고 하는데 굉장히 궁금합니다. 두 번째로는 저의 가장 최애 하우스죠. 프레데릭 말입니다. 드디어 국내에 이제 정식으로 런칭을 했다고 하고, 제가 이 정보를 어떻게 알게 됐냐면 아마 프레데릭 말을 카카오톡 친구로 추가하신 분들이라면 저와 같은 소식을 다 받으셨을 것 같은데, 프로미스 제품 중동틱하죠. 중동틱하면 저는 누아에피스, 제가 소장 중인 누아에피스를 가장 좋아하는 편인데 도대체 어떤 향인지 정말 궁금합니다. 50ml에 30만원 후반, 100ml 같은 경우에는 50만원대 초반이라고 하는데 톰포드나 그 외 여타 다른 비싼 향수들 가격대를 생각하면 100ml 이 정도 가격이라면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곧 다가올 1월 16일날 후쿠오카를 가잖아요. 그래서 그때 러시에서 이것저것 좀 살 것들 찾아보다가 알게 된 사실이에요. 해외 공홈, 영국이나 뭐 이런 미국이나 이런 공홈을 보면 구체적인 정보를 확인할 수 있을 텐데요. 이게 아직 판매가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러시 크리미 캔디, 진한 한방이 느껴질 것 같은데 어쨌든 이 제품 관심 있으신 분들 메모해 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사랑하는 메종 디올입니다. 알고 계실 수도 있을 텐데 바로 뉴룩입니다. 뉴룩 1947 제품이 있었는데 그 제품 대신에 이제 뉴룩으로 네이밍이 붙여서 나온 제품인데 샤넬의 그것들처럼 굉장히 aldehydic powdery한 느낌의 향이 좀 강하게 느껴진다는 후기들이 있더라고요. 가루세제 느낌이 많이 난다고 하는데 그것 또한 제가 좋아하는 느낌이라서 기대가 큽니다. 메종 마르지엘라의 From the Garden이라는 향수입니다. 네이밍이나 수색으로만 봐도 굉장히 그린 그린한 그런 느낌의 향수이고 여름에 쓰시기 좋을 것 같은 그런 향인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새롭게 또 몇 가지 신상 향수들 정보를 좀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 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